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주 뵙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자주 봐야지.
띠별운세 2023년 계묘년에 토끼띠 운세를 나이별로 부탁드릴게요.
네.
25부터.
또 올 것이 왔구나. 25에. 잠깐만. 자, 계묘년 25. 자, 여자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25살 계묘년 내년 괜찮아요. 내년에 25살 계묘년 여자분들은 어떤 상황이냐. 이제 요번 22년도에는 조금 그래도 답답했어요. 응? 근데 내년에는 그래도 내가 뭔가 관직을 얻을 수 있고, 자, 취업도 할 수 있고, 또 이직의 운도 들어와 있고, 운이 전반적으로 좋아요. 좋아. 걱정 없어. 응. 걱정 없어.
띠별이 토끼띠가 토끼띠를 만나서 좋은 건가요?
토끼가 토끼를 만나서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그 연령대별로 내가 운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가 있어요. 남자 여자 같은 토끼띠여도 남자도 다르고 여자도 달라. 그래서 이제 또 25살 여자는 내년에 관직의 운도 들어있고 앞서서 말한 것처럼 잘 풀릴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 내년에는 귀인도 나타나고 승진의 운도 있고, 기존에 이제 말하자면 했던 사람들. 그러나 이제 25이다 보니까 뭐 승진까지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운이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네.
예.
다음은 37살.
37살. 37. 자, 여기도 여자 말해줄게요. 자, 37이면 조금 37살은 성주운이 들었다고 해서 사람들이 성주운 성주운 하거든요. 성주운은 들어있으나 또 성주운은 운이고 운 아니고 운의 방위가 있어요. 너는 올해는 이렇게 살아라, 너는 내년에는 이렇게 살아라, 그런 운의 방위가 있거든. 사람이 우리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한 해 좋고 한 해 안 좋고 한 해 좋고 한 해 안 좋고 이렇게 살아가지게 돼 있거든. 그래서 36의 나이보다 37의 나이는 운의 방위로는 성주운은 들어와 있지만, 이런 분들은 성주, 뭐 내 말 오해하지 마시고, 성주운 대들보, 집안에 대들보. 응? 왜 웃어?
<laughs> 내 맘 오해하지 마시고.
내 말 오해하지 마시고, 왜냐면 아주 무당만 봤다면 그냥 무조건 저것도 일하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할까봐, 자, 홍수맥이라도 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해주고 싶고, 원래는 뭐 대운을 받아라 어쩌라 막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성주 운이니까 어찌 보면 10년의 운을 열어가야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어. 집안의 대들보가 흔들리면 어떻게 되겠어?
안 되죠.
그래서 그런 운에 들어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그냥 뭐 방송을 안 한다 생각하고 일반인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점사를 보러 왔다 그러면 나는 그렇게 얘기해서 다 까서 얘기했을 거예요.
음,
집안에 이렇게 이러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홍수막이라도 하고 넘어가면 하다못해 촛불 발언이라도 하면서 이렇게 운이 들어왔을 땐 좀 밝혀가면 좋은데 운의 방위를 얘기해 줄게요. 내년에는 37살짜리들이 고비가 와.
헐.
어떤 고비가 오냐. 자, 결혼을 갔어. 결혼을 했어. 결혼한 사람은 이별수 이혼수가 들어와.
음,
응? 그리고 꼭 나한테 그러니까 소중한 사람들이 내 옆을 떠날 수도 있고 등을 지고 떠날 수도 있고, 네, 그런 거를 겪게끔 되어 있고요. 질병에도 조금씩 여기저기 괜히 안 아픈데도 조금 조금 조금씩 아플 수도 있고 그래요.
음.
그리고 그런 것도 생기면서 재물의 손실을 봐야 돼.
어떡해요. 저 37살이거든요. 내년에?
아, 참, 네가 그렇구나.
네.
아유, 그렇구나. 아, 뭐 맨날 그 울림이고 돌아다니는데 뭐 돈이 뭐 얼마나 깨지겠니. 그냥 그래도 뭔가 뭐 투자해서 뭐 좀 하자 어쩌자 이런 거 손대지 않았으면 좋겠어.
37살은 절대, 음,
아유, 또 이런다 또.
동자 왔다.
아휴, 나 진짜 미치겠네. 엉아들은 괜찮아요.
음,
엉아들 아저씨 아들은요 괜찮아요. 내년에는요 이렇게 돈도 많이 벌고요. 돈도 많이 벌어요. 돈도 많이 벌고요.
오,
저기 여자 조심해야 돼.
음,
여자 조심해야 돼. 여자 아저씨들한테 여자들이 꼬리쳐요.
음,
그러니까요, 그거 잘 보고 만나야 돼요. 잘 안 보고 만나면은요, 망신주 있어요. 망신주를 겪을 때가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좋아요. 근데, 잘못하면, 경찰 아저씨가요, 잡으러 오는 그런 일도 생겨요.
관제.
응.
어,
이 모양아, 내가 한번 얘기하면 딱 알아듣는다.
아, 그럼요.
이모, 아유, 이모, 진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장이고, 아빠들은, 아저씨들은 여자 조심해야 돼.
49. 지금 49.
아, 지금 49.
어,
나 아까 사장이고, 아빠 아들 말해준 거야.
어, 어.
그리고 이제 49번요, 엄마한테 얘기하라고 그럴까요?
네, 49.
동자가 말해줄까요?
응, 응.
아니야. 제가 잠깐 잠깐 내려가 있을게요.
왜요?
할머니한테 그래도 할머니, 이모한테 그거 인사만 하고요. 그거 아저씨, 언니한테 봐줘야 된다니까.
알았어.
그거 잠깐 내려올게요.
네, 네.
내려가서 있을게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효과 보셨어.
네. 아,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미쳐요. 한 번씩 신랑님이 들어오시면 어떡하겠습니까? 신랑님이 또 오셔서 옳은 말씀 해주신다고 그러는데. 아, 카메라 앞에만 서면 이러시네.
와, 나 저기.
아까 애기씨가 잠시 실려서 말씀드렸는데 37 남자분들은 여자 조심하시고 관재 들어옵니다. 그러나 하는 일은 잘 돼요. 내년에는 흥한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49세. 남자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남자분들, 네, 작년 49세 분들, 9수라고 해도 9수의 운의 방해가 나쁘지 않아요.
음,
제가 보는 건 그렇습니다. 오히려 작년하고 재작년이 올하고 작년하고 그러니까 올하고 작년이 힘들었지 내년에는 분명히 두 해가 힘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웃을 날이 있어요.
음,
웃을 일이 생깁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기대해도 좋아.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바람 불어도 끄떡없어. 그러셔. 49세 남자분들 기대하세요. 이거 운 들어와 있어요. 아홉수의 운이 들어오는 해운년입니다. 그래서 내년엔 남자분들 49세 분들 기대하셔요. 60, 아니 여자분 30, 아, 뭐 49수, 49, 여자분 말 안 했다. 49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보자. 아, 내년에는 이 아홉수 분들, 여자분들은 어? 어떤 상황이 되냐면요. 내년에는 조금 답답하긴 해도 그래도 작년보다 낫다.
음,
아, 아홉수가 그렇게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나 오히려 지금 여자분들은 내년이 더 낫다. 내년이 더 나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래도 내가 뭔가 안정을 찾는다 소리가 나와요. 지금 보니까 토끼띠 분들이 49에는 그렇게 48보다는 낫다고 말씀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기대하셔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네.
그리고 61세 남자분. 아, 남자분들 61세가 제가 볼 때는 조금 운이 딸립니다.
음,
운이 딸려요. 재물이 나가야 되고 내년에 절대 뭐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늘려는 하지 마세요. 지금 하는 것만, 기존에 하시는 것만 그냥 이렇게 좀 유지만 잘해도 내년에는 괜찮고요. 내년에는 또 61세에 뭐 가정에 또 조금 시끄러울 일이 좀 생길 수도 있는 걸로 보여지니까 잘 슬기롭게 대처하셨으면 좋겠고, 재물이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내년에 61세 분들이. 그러니까 재물 나가는 거 지혜롭게 이제 잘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잘 하셔야 돼. 그리고 막 또 늦음하게 뭐 또 가정에 이렇게 뭔가 구설, 가정에 막 풍파 막 이런 게 조금 오는 걸로 보여져요. 잦은 싸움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항상 미리 알고 대처하시면 괜찮을 거라 믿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찌됐든 내년에 남자분들 61세 분들은 62세 운이 훨씬 더 좋아요. 61살은 조금 주춤하니까 잘 슬기롭게, 대신에 62세 넘어가면서는 좋으니까 그건 또 제가 또 다음에 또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 네, 61세 여자분들은 괜찮아요. 61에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운이 들어와 있고 재물도 다 나오고 뭔가 매매를 한다 소리가 나와요. 매매. 어? 내가 뭔가 하나 매매가 뭐냐, 내가 뭐 또 집을 하나 사든지, 아니면 내 문서 내가 뭐를 하나 차린다든지, 뭐 이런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서는 61세 여자분들이 남자보다는 더 낫다. 운의 방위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여자분들은 61세 여자분들은 도전하셔도 괜찮아요. 내년에는 관재수가 들어오긴 하는데 관재도 잘 넘기셔야 되고, 관재 들어오고 또 사업의 운, 문서의 운도 들어옵니다. 그러나 뭐 가볍게라도 넘어갈 일이 있거나 그 관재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을 잘, 남자고 여자고 60세, 61세, 63, 62세까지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건강 체크 꼭 하세요. 요즘에는 다 또 건강 체크 하잖아요. 예, 그런 거 꼭 검진하시고, 예, 그러시면 되고.
다음은 73세.
73세. 요것도 또, 요거 남자분, 오늘은 또 남자분부터 가르쳐드리네. 73세 남자분들 운 좋습니다. 좋아요. 뭔가 이제, 내가, 뭔가 실록이 따른다는 소리가 나와. 실록. 실록이 뭐냐? 먹을 게 많이 생긴다. 풍부해진다. 내가 받아먹을 게 많다. 그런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농사를 졌어. 그러면 사과가 평소에는 몇 개 안 달렸는데, 사과가 아주 풍작으로, 풍년으로다가 막 주렁주렁주렁주렁 이렇게 보여요.
음,
그러니까 73세 남자분들 기대하셔도 좋아요. 내년에, 박수 칠 일 있다고 그래. 박수 칠 일 있다고. 내년에 73세 분들 기대하세요. 토끼분들, 토끼띠 분들. 좋아요, 남자분. 내년에는 내가, 뭔가, 저기, 막, 계속 화합을 이루어. 이제 가족들도, 뭐 말하자면 막 이렇게, 그랬던 사람들도 이렇게 뭉치는 게, 똘똘 뭉치는 게 보이고, 또, 내가 영업을 시작을 해도 영업이 왕왕왕왕왕왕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확장, 사업했던 사람들은 확장 사업을 해도 가능한 운이에요. 가능한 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재물이 들어와. 딸이는 운이야. 내년에는 재물도 들어오는데 딱 한 가지, 남자분들은 여자 조심하셔야 되고 남녀의 색정을 조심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남녀의 색정 바람 조심하세요. 내가 그거 말 안 해드리려다가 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조금 잘 된다고 해갖고 또 막 이렇게 기고만장이라고 그러셔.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돼. 그렇게 하시면은 괜찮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여자는 조금 답답해야 돼. 73세 여자분들은 답답하셔야 돼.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가정의 풍파, 뭐 늦지그마게 가정의 풍파, 구설수, 매사, 손해를 겪어야 돼요. 그래서 내년에 남자분들은 사업을 해도 괜찮고 확장을 해도 되는데 여자들은 기존에 했던 거는 그냥 하세요. 꾸준하게 이끌어 가시고 뭐 늘리거나 그런 거는 내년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년에 하지 마시고 차라리 후년에 하세요. 후년에 좋으니까.
음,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건강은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60이 넘다 보면 뭐 여기저기 뭐 아픈 데도 생기고 그러니까 건강은 또 조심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여자들은, 여자의 73세는 내년에 아마 막 이렇게 흔들릴 거야.
어,
뭐 저기 뭐라 그래야 돼. 그러니까 많이, 그러니까 안 좋은 쪽으로 그렇게 할 수 흐름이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 흐름을 아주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연세가 뭐 73세면 뭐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으신 분들이니까 뭐 적당히 잘 알아서 하실 거라 믿고, 저는 내년에 무엇인가를 더 늘린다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손해가 따라요. 손해가. 손실이 따른단 말이에요. 내년에는 실패를 봐야 되는 운이기 때문에 73세 여성분들은 절대 도전하지 마세요.
음,
예, 남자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구독들 좀 눌러주세요. 구독.
맞아요. 구독.
아우, 진짜. 왜 이렇게 구독을 안 누르시는 거야? 구독을 누르셔야죠. 힘이 없나요, 힘이. 구독을 눌러주셔야 우리가 서로 위민하고 살죠.
맞아요. 한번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많이 눌러주시겠죠, 뭐.
많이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